오, 담비야 큰일 나.
오.
아, A 누른 잘못 눌러서 죄송합니다.
이거 아, 퇴장이네. 아.
나갔다.
어머나.
아, 나와 나와. 게임 꺼, 게임 꺼.
아, 오케이 오케이.
리겜 하시죠?
아, 리겜해 리겜해.
아니 땀비님.
아니 A 꾹 누르고 태클 저거 한다는 게 손가락이 길어서 손톱에 눌렸어요.
큰일 난다,
죄송합니다.
손톱 길면 안 돼요. 이거 잔디할 때.
맞아, 버튼 잘못 눌려져.
담비야.
네?
아라리?
깎아.
네.
머리 깎는 거 마냥 이야기하시네.
네일샵 절대 가면 안 돼. 잔디할 때.
실시간으로 깎고 있는 거야?
아니 그 바로 옆에 있었어?
네, 손톱깎이 옆에 있어요.
아, 지금 깎는 거야?
아, 소리 들리는 게 미치겠다 진짜. 진짜 깎는 거예요?
죄송해요.
똑딱 똑딱. 손톱깎이 ASMR은 처음이야.
손톱깎이 ASMR.
됐다. 아휴.
<laughs>